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, 제자 논문 표절에 이어서 제자 논문 가로채기. 이번에는요, 이 제자 논문을 요약해서 이 정부의 지원금을 타먹은 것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제기가 됐습니다. 이 정도면요, 어떻게 이 사람이 교육부를 총괄하는 수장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? 자진 사퇴해야 합니다. 빨리 인사청문회 가서 뭐 소명하고 해명할 게 아니라 그 전에 본인 스스로 자진 사퇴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진숙 제자 석사 논문을 요약해서 정부의 연구비까지 지금 챙긴 의혹이 드러났습니다. 동아일보가요, 한 이진숙 후보자의 논문 130여 편을 모두 다 싹 훑었다는 거 아닙니까? 여기에서 논문 표절로 의심되는 게 11편이나 나왔고요. 자, 그 논문 표절을 보면은, 야, 베끼려면 좀 제대로 성의 있게라도 베끼지. 지금 보면 제자가 이 오타 냈던 거, 맞춤법 틀렸던 걸 그대로 베낀 여러 가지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런데 이 진보진영 민주당 인사들이 쉴드 친다고 이거를 뭐 이공계에서는 원래 한 사람이 논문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팀으로 해서 논문을 준비하다 보면 이런 여러 가지 수치들이 겹칠 수도 있다라고 말도 안 되는 자꾸 이런 어거지 쉴드를 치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교수이며 대학 총장이며, 전 여기도 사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교육부 장관은 언감생심 꿈도 꾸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사람 지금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추천한 사람도 문제가 있다. 빨리 지명 철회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